자! 여러분, 제가 원미산 진달래 동산에 왔습니다. 왜냐? 나도 몰라.
영업해야지, 영업.
뭐 영어? 왜, 왜, 왜 영어?
이제 여기에 사람 제일 많다고.
뭐 월급도 안 주는데 무슨 영업을 하라 그랬어.
구독자가 늘어야 돈이 생길 거 아니야.
이천이십사 년 부천시 핸썹티비의 구독자를 빵빵하게 늘려보겠습니다. 그 일 일차 함께 가시죠! 오!
사랑의 스위치 내게.
부천 사세요?
아니요, 저 천안 살아요.
천안 살아요? 그럼 천안인데 부천에 왜 왔어요?
꽃보다 아름다운 김중현 씨 보러 왔어요. 유후.
어떻게 알았어요, 근데 소식을?
인스타 같이 팔로우 해놨거든요.
아, 그러면은 부천시 유튜브를 뭐 구독했어요?
아, 다 구독했어요, 다. 좋아요. 알...
아, 진짜로? 부천 핸썹이라고 제가 누군지 아세요?
핸섬이에요? <laughs>
오, 구독!
주세요 해봐.
주세요. 주세요. 줄게요.
감사합니다. 해야지.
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부천시 유튜브 구독해 주시면 저희가 선물 드리거든요. 어, 자, 무슨 색깔 좋아해?
구독했어요, 지금.
오, 이 악어는 뭐야? 이 악어는 나 줄 수 있어? 어머니, 근데 어떤 게 올라왔으면 좋겠어요?
아니, 부천시에 좋은 거 많은데. 그러게. <laughs> 생각을 안 해봤네.
어머님 핑크.
어머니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아니, 왜 줄어들지? 아니, 이거 뭐 이렇게 많아? 여기 있는 진달래 꽃보다 여기 있는 꽃이 더 많아. 내가 제가 조금 머리를 좀 굴려봤거든요. 미안한데 내가 돌아다니기가 좀 힘들어서 그런데 여기 옆에서 나도 좀 영업 활동을 해도 되겠니? 부천 시민 손 들어보세요. 그리고 부천시 유튜브를 구독 중이다. 바로 선물 드립니다. 아, 여기 가져가세요. 자, 오케이.
어, 구독 중 오케이.
자, 자, 부천시 유튜브. 오, 좋아.
와, 예, 예.
자, 하나 남았습니다. 딱 하나.
구독, 어, 구독 중이시네.
퇴근해!
<laughs> 구독 중이셔.
자, 마지막 하나! 너 덕분에 내가 퇴근한다. 고마워. 퇴근해. 빨리 가자. 뒤도 돌아보지 말고 가.